지금은 밤입니다.
창에 우는
오늘 밤에 갑자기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지금 저는 친정에 도착했습니다.
날인가 동란인가 여기 서서
갑자기 엄마가 많이 들어온 게 있다고 좀 와서 가져가라고 가져가라고 얘기를 하셔서 어쩔 수 없이 밤에 이동을 하게 됐습니다. 자, 불을 끄고 우리 엄마가 벌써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계셨습니까?
맞다. 우리?
잘 계셨습니까?
그래 그래. 아이고 어리라고 주겠다.
아이고 엄마.
아이고 주겠다.
<laughs> 뭘 그래, 줄 게 있어가지고.
주겠다. 아이고 이거.
어? 엄마 혼자 잡수면 되지. 갖고 오라고. 빨리 들어오라고. 알았어. 일단은 들어갈게.
아니?
들어갈게 봐. 뭐를 뭐 그렇게 어? 많이 갖고 와가지고.
아니 그만. 그래 보낸 사람도 그렇고 그렇고 너도 그렇고.
응? 엄마, 내가 이? 여기 1시간 반을 달려서 와야 되는데.
그래 그래. 아이고 야야. 아이고 그것도 바꿨네.
<laughs> 아니, 안 바꿨어. 껍데기 뺏긴 거야. 뭐가 많이 왔는지 한번 보세.
뭐야?
뭐가 그래 많이 와갖고 하는지 한번 보세. <laughs> 응? 언니가 나이가 몇 살이지? 연세가?
경호생 저기 경진생.
경제생이 몰라 그렇게 얘기하면.
경진생.
닭게장에
이게 뒷길이 났지.
또
아이고 이만큼 듣나 놨지.
뭐야 이거.
이게
엄마 이거는 이렇게 놓으면 안 되지.
그래.
이건
그래 의여놓는데.
밖으로 안 나오게 담아야지.
그래 다 잡아놨는데도 두부 이거 두부 이거 두부 이거 두부 다 두부야.
이거 뭐 두부? <laughs> 이거 잡수면 됐긴데, 에?
<laughs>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그래
기어코 나를 오밤중에 약속이 있다 하는데 너 그렇게 오라고 오라고 그러셔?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응? 그래갖고 우리 엄마를 보러 왔습니다. <laughs> 혼자 이렇게 TV 켜놓고 <laughs> 과자도 갖고 왔어.
그래 가자 두반지 갖다 놨지.
<laughs> 무슨 과자?
아이고
아,
<laughs> 그래 내가 먹는 거 우리도 뭐 좀 주고 싶어가지고 그래 가져 가자 두반지 가져왔지.
불러봐. 주고 싶어갖고. 이거. 아니, 나. 잡숴봐. 언니가 80 넘었지?
노인
80 나이?
응 거의
아이고, 84에. 근데 태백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보내셨단 말이야, 이거를.
다리가 밖으로 못 걸어와.
그러니까. 그만 언니 전환이나 좀 잘하고 있지. 그냥 엄마한테 신경 써가 엄마한테까지 이래 보내고.
아이고 노래가 놀아줬나.
노래 줬어?
응. 못 잤어.
<laughs> 안 돼.
응.
모자를 쓰면 머리가 다 내려앉아.
그래갖고 언제?
고기 집에
보기 싫어? 응, 어떻게 할 수 없지.
바꿔줘.
아니, 밥 먹고 왔다니까.
국정 가자.
엄마 밥 잡쌌어?
그렇지.
그래, 잡사. 나는 김수환 밥 주고 온다고.
아이고, 같이 데려와가지고 하면 가라고 있겠네.
같이 밥 먹었지. 어떻게 들어와? 내 새벽에 일하고 갈 사람을.
그래, 들어오면 되지.
아이고, 안 되지. 그 동네 농갈라 잡수고 하면 될 건데, 그냥. 응? 결코, 응.
동네는 그런 거 농가리 그 사람들 없는 거야. 그런 거 농갈라. 고기를 농가리나 고등어를 농가리나 뭘 농가리. 그래서 대가리 잘라가지고 돼지 내면 좋고.
뭔 대가리를 잘라가? 고등어?
저 고등어 대가리.
왜?
잘라가 떼야 되지. 그거 다 이래 놔두노.
아니, 고등어 대가리를 잘라갖고 몸통을 안 주고 대가리를 줬다고?
그 강아지 주라고.
아,
그런 그 몸통을 내가 뭐 하려고 그
그래갖고 이런 걸 가지러 <laughs> 왔습니다. 우리 엄마 주무시는데.
그 내려가나.
응?
내려가나.
그래서 자고 아침에 가지. 이 밤중에 2시간 달려왔는데 자고 가야지. 또 그냥 보낼라고?
아유, 야, 그 두 시간 딱 맞췄노.
딱 맞추기노.
응?
그럼 뭐 날아올까 내가? 엄마 그래 30분 거리에 있는 딸도 아니고 2시간 거리에 있는 딸을 그렇게 두부 갖고 가라고 <laughs> 오라고 그렇게 해요 그래.
그래, 그래. 야, 그게 또 얼마나 성의가 그러노. 그래가지고 그걸 놓치면 의외노.
제천 오빠는 못 오신대?
노담이나 그거는 뭐 제가 일가 때문에 안 된대.
그래?
응.
알았어. 나만 많이 가져가서 먹지 뭐. 알겠어요.
그래, 강태 갖다 한 거는 안 가지 갖다 주고.
일요일 날 올라 그랬으니까 같이 먹지 뭐. 알겠어.
같이 먹는 거 아니고 내일 먹고 갖다 등선 갖다 줘.
아니, 일요일 날 올 거라고. 하룻밤만 더 자면 집에 올 거라고. 오면 같이 먹으면 되지.